아, 이건 뭘까요? 나루가 좋아하는 우유! 여기 우유! 우유가 좋아. 이거, 나루야, 이건 누가 그렸어? 이게 누가, 누가 만들었어? 신, 동, 준! 어? 신씨네? 그치? 어디 보자. 우유가, 어, 여기 빨대가 이렇게 누워가지고, 하얀, 하얀, 어, 신호등이야? 어, 하얀 바다에서 이렇게 띵가띵가 기타 치면서 놀고 있네. 우유 이렇게 써져 있고. 무슨 이야기일까요? 꿈을 찾아 떠난 빨대 이야기래. 쭉 먹어봐. 응. 한번 봅시다. 우유가 좋아. 나루는 우유를 좋아하니까 이 책을 한번 빌려왔어.
아, 시원해.
시원해. 어, 시원해. 이거 보자. 어? 대롱이? 얘 이름이 대롱이래. 대롱이는 빨대예요. 여기 빨대. 응? 여기 빨대 쭉쭉쭉쭉 빨아먹는 빨대예요. 그런데 조금 특별한 빨대예요. 여기 어? 이 야쿠르트에 콕 꽂아서 먹는 빨대도 있고, 예쁜 줄무늬가 있는 빨대도 있고, 여기 예쁜 과일 모양이 중간에 똑 그려져 있는 빨대도 있고, 까만 빨대도 있네? 그치? 세로 줄무늬 빨대도 있고, 구부러져요, 얘는. 얘는 S, S자로 구부러지는 빨대도 있고, 이렇게, 이렇게 S, 이렇게 구부러지는 빨대도 있고, 그치? 우산이 달린 빨대도 있고요. 여러 가지 모양 빨대가 있어요. 음! 얘는 이름이 대롱이래. 조금 특별한 빨대래. 어, 무엇을 마시든 쑥쑥 자란대요. 쑥쑥 자라요. 빨대가 자란다고요? 야, 달콤하고 향긋한 오렌지 주스다. 어, 우유 마셔. 대롱이는 오렌지 주스를 쪽쪽 마시고 쑥쑥 자랐어요. 아, 너무 셔. 근데 먹고 쑥쑥 자랐대요. 빨대가 점점 커지면 어떻게 되지? 입안에서 톡톡톡톡톡 터지는 콜라다. 대롱이는 콜라를 호로록 마시고 또 쑥쑥 자랐어요. 하지만 더 맛있는 걸 마시고 싶었죠. 아, 달콤하면서도 고소한 게 어디 없을까? 음? 대롱이는 쑥쑥 자라서 어, 아주 아주 큰 왕빨대가 되었어요.
이거 공기.
이게 뭐야? <laughs> 공기야?
공기.
어, 공기를 훅 불어넣어. 오, 대롱으로, 이 대롱이에다가 나를 이 작은 걸로 공기를 훅 불어넣어봐. 후! 피리는 여기다가 공기를 불어넣으면 노래가 나온대. 그치?
쑥쑥 자라서 아주 아주 큰 왕빨대가 되었어요. 와, 왕관을 쓰고 있는 왕빨대네요. 친구들은 이렇게 작은데 이렇게 왕빨대가 되었어요. 빨대 친구들은 모두 대롱이를 부러워했죠. 근데 빨대가 너무 크면 우유를 제대로 먹을 수가 없어요. 그쵸? 그래서 사람들은 대롱이를 보고 깜짝 놀랐어요. 너무 커서 쓸 수가 없잖아. 에이, 버려야겠다. 대롱이는 쓰레기통에 버려졌어요. 왕관도 휙 날아가 버렸네. 으아! 여기 젓가락이랑 다 쓸모없는 거를 모아놓는 쓰레기통으로 버려졌어요.
음,
어쩌지? 쓰레기는 엄마가 쓰레기장에다 버리면 쓰레기차가 실어가잖아요. 그쵸? 대롱이는 쓰레기차에 실려서 쓰레기장으로 부릉부릉 갔어요. 쓰레기장에는 불이 활활 타오르고 있었어요. 아, 뜨거워! 어서 도망가자. 대롱이는 지렁이처럼 꿈틀 꿈틀 기어서 어, 쓰레기장을 비쳐나갔어요.
이오, 십육, 십칠, 십팔,
어, 삐져, 빠져나왔어요. 대롱이는 며칠을 기어갔어요. 저기 멀리 강이 보이기 시작했어요. 강물이다! 대롱이는 강물에 붕덩 뛰어들었어요. 그리고는 강물을 쭉쭉 빨아마셨죠. 아, 시원해. 이제 살 것 같아. 응? 아우, 대롱이가 항상 물을 마시고 살다가 버림받아서 물을 못 먹었는데 강물에 가서 캬, 여기 와. 캬, 아우 시원해. 근데 대롱이는 물 먹으면 점점 더 커지잖아요. 헉, 강물을 가, 마신 대롱이는 쑥쑥 자랐어요. 어느새 커다란 뭐가 되었어요?
애영이,
어, 대롱이가 뭐가 돼버렸어?
팔구,
어, 파이프! 짠! 파이프가 돼버렸어요. 어? 누가 파이프를 여기다 버렸지? 내가 가져가야겠다. 길을 가던 아저씨가 대롱이를 데려갔어요. 응, 가자, 대롱아.
애영이,
음, 대롱이. 어, 누가 들고 가네? 아저씨는 여기 낡은 수도관, 여기 금가고 색깔도 회색으로 변한 낡은 수도관이 있네.
공기,
음, 낡은 수도관을 빼, 쭉쭉쭉쭉 돌려서 빼고 여기다가 대롱이를 착 하고 끼워 넣었어요. 대롱이는 여기서 나온 물을 시원, 시원한 물을 마음껏 마실 수 있었어요. 하지만 대롱이는 날마다 생각했어요. 어머, 어, 나를 치면 안 돼. 시원하면서도 달콤하고 고소하면서도 아, 고소한 걸 마시고 싶어.
그게 뭐지? 시원하면서도 달콤하고 고소한 걸 마시고 싶어. 음, 물은 달콤하진 않아. 그치? 시원하지만. 그쵸?
이거가 빼요.
고소하지도 않고.
빼고.
대롱이는 쑥쑥 자라서 아주 아주 큰 파이프가 되었어요. 왜냐면 물을 먹으면 점점 커지니까. 으아! 점점 더 커진 나머지 금이 가서 문에, 물을 틀었더니 푸아! 얼굴에 다 붙어서 응, 깨져버렸어.
깨어.
아! 어떡해. 이 수도꼭지 트니까 팍 물이 다 터져버렸네. 어, 쓸 수 없겠다. 오, 파이프가 왜 이렇게 커졌지? 다른 걸로 바꿔야겠다. 아저씨는 대롱이를 고물상 아저씨에게 팔아버렸어요. 고물상 아저씨가 뭐예요?
응?
고물상.
보물?
고물상. 막 고물상. 고물상 아저씨는 이렇게 오래되고 사람들이 안 쓰는 물건을 가져다가 다시 잘 쓸 수 있는 사람한테 팔거나 아니면은 뭐 고쳐서, 고쳐서 쓸 수 있게 가져가는 아저씨예요.
보물.
고물상 아저씨는 대롱이를 손수레에 실었어요. 그러고는 고물상으로 향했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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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호호할 거야.
음, 대롱이는 꾸벅꾸벅 졸다가 그만 손수레에서 쿵 떨어지고 말았어요. 으아, 눈이 아 이러네. 졸다가 떨어져가지고. 어떡해요. 밤이 되었어요. 깜깜하네. 이게 뭐야, 나루야?
응.
트럭. 지나가던 트럭이 대롱이 앞에 멈춰섰어요. 어, 누가 이렇게 큰 파이프를 여기다 버렸지? 내가 가져가야겠다. 운전사 아저씨는 대롱이를 트럭에 실었어요. 아이, 눈부셔. 아저씨는 대롱이를 공장으로 데려갔어요. 그리고는 음, 공장에서 깨끗하게 씻겨주었죠.
응.
여기 솔로 대롱이 안쪽도 쓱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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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닦고 칫솔 같은 걸로 거품을 내서 슉 닦고 샤워기로 칙 물을 뿌리고 솔로 뱅글뱅글 돌리면서 깨끗이 씻었대요. <laughs> 간지러워. 여기 이렇게 바람으로 슉 드라이기로 말려주기도 하네요. 깨끗해졌어요. 아우, 상쾌하고 기분이 좋아. 샤워하면 상쾌하잖아. 그치? 기분이 좋잖아. 개운해요. 깨끗해진 대롱이는 반짝반짝 빛났어요. 멋진 새 파이프처럼 보였죠. 아저씨는 대롱이를 커다란 기계에다가 툭 껴넣었어요. 옳지, 딱 맞는구나. 얘는 이제 오래돼가지고 <laughs> 다 금가고 회색으로 변하고 낡아서 대롱이로 바꿔 꼈대. 여기 반짝반짝 별 표시 나잖아. 그치? 반짝반짝. 여기가 어디지? 대롱이 궁금했어요. 아저씨가 단추를 눌러서 기계를 작동시키니까 콸콸콸콸콸콸콸콸. 이게 뭐야? 하얀 물이 대롱이 입안으로 싹 쏟아졌어요. 와, 이게 뭐지? 꿀꺽꿀꺽. 정말 맛있다. 달콤하면서도 고소하고 시원하면서도 부드럽고 뱃속까지 든든해지는 맛. 바로 뭘까요?
빵!
어? 빵이라고? 우유! 먹어보세요. 음, 꿀꺽꿀꺽.
오.
음, 달콤하면서도 고소하고 맛있어. 시원하면서도 부드럽고 음, 뱃속까지 든든해지는 맛이에요. 우유를 많이 먹으면 어, 키가, 키가 쭉쭉 커요.
아, 아파. 배 아파.
그쵸? 배 아파요?
배 아파.
우유가 제일 좋아. 대롱이는 드디어 마음에 꼭 맞는, 꼭 드는 맛을 찾았어요.
배.
우, 우유가 제일 좋아.
우유가 배꼽에 들어가. 어.
오, 우유가 뱃속에 들어갔어. 우유가 제일 좋아. 대롱이는 우유 공장에서 정말 행복했답니다. 와, 여기 봐.
이거 뭐 그만.
이거 우유 마시면 키가 쑥쑥 자라지? 와, 여기 대롱이가 원하던 게 바로 우유였어. 대롱이처럼 계속 내가 무엇을 원하는지 머릿속으로 아, 뭘 하고 싶다. 응? 이렇게 뭔가 맛있는 걸 계속 먹고 싶다. 대롱이는 이렇게 생각했지만 나루도 아, 난 뭐 나중에 커서 훌륭한 야구선수가 되고 싶다. 류현진 같이 되고 싶다. 이렇게 계속 생각하면 언젠가 이렇게 진짜 류현진처럼 될 수 있답니다. <laughs> 그쵸? 끝! 와, 이거 뭐야? 빨대로 철봉놀이 해봐요. 이거 어떻게 해? 빨대, 구부러지는 빨대 끼워가지고 상자에다가 콕콕 껴가지고 요 사람 만든 다음에 대롱대롱 붙이는 거잖아. 그치? 이거 엄마랑 만들어본 거 있지? 엄마 갖고 올게. 엄마랑 나루랑 같이 여기 상자랑, 상자랑 빨대 가지고 만들었죠. 이렇게 슉슉슉슉슉슉 이렇게 돌리면, 근데 잘 안 돌아가. 슉슉슉슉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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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들어와야 되는데, 그치? 철봉놀이 해봐요. 철봉, 어머 빠졌어. 철봉놀이를 해봐요. 케이오알 코리아 국가대표 철봉 선수 슝슝슝슝 만들었는데 잘 안 돌아가네요. 그쵸? 그래도 재밌어요. 빨대로 철봉을 만들었어요. 돌려보세요. 쑥쑥쑥쑥쑥쑥.
끝. 빨대가 우유를 찾아 여행을 떠났어요. 그쵸? 어렵고 힘든 일이 있어도 대롱이는 절대 꿈을 포기하지 않아요. 대롱이의 꿈은 고소하고 달콤하고 맛있는 우유를 실컷 마시는 거예요. 나루는 뭐 하고 싶어요? 나루의 꿈은 뭐예요? 우유를 마시는 거예요? 많이 먹고 쑥쑥 자라세요.